자, 여기는 어, 나고야 동산식물원의 선인장 온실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것은 아가베 종류인데, 이건 이제 가장 크게 보이는 것이 어, 후라이진, 라이진이네요. 라이진. 아가베 종류인데 후라이진, 풍뇌신. 이제 보통 라이진이라고 이제 부르는 건데요. 오른쪽도 똑같이 라이진이고, 요거는 이게 뭐라고 적혀 있나요? 학고댕, 학고댕, 학고댕 아가베 종류. 뒤에는 이제 뭐 손바닥 선인장, 우찌아 선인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심어져 있고, 어, 금호 선인장들, 그리고 기둥 선인장 이렇게 막 심어져 있네요. 어, 아가베 종류가 많이 심어져 있네요. 저기 이제 뒤에 보이는 크게 쭉 뻗은 저런 사보 선인장은 어, 미국이나 멕시코 야산에 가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어, 이름을 뭐라고 그러는데 저것도 꽤, 꽤 가치가 있는 선인장이죠. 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아가베 종류네요, 전부.